OPEC+의 감산 합의 실패와 코로나십구발 수요 감소로 인해 국제유가가 급락하고 있습니다. 국제유가의 급락은 유가 관련 상품을 조기 청산시키는 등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증권업계는 유가의 향방이 가늠되지 않은 상황에서 관련 상품에 투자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. 이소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연초 대비 육십삼 점 이 퍼센트 급락한 국제유가가 관련 상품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유가를 정방향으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급락을, 역방향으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급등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단순한 수익률 등락을 넘은 결과도 초래됐습니다. 미국에 상장된 유가 세 배수 관련 이티에프와 ETN 상품들 모두가 유가 급락 여파로 조기 청산이 결정된 것입니다. 청산이 결정된 상품들은 청산 하루 전 최종 거래일까지 매매가 가능하며 청산일까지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면 운용사가 정한 기준에 따라 청산대금을 지급받게 됩니다. 배호진 한국투자증권 연구원은 유가 세 배수 관련 상품이 모두 청산되며 미국 시장에는 더 이상 세 배수 유가 상품이 남아있지 않게 됐다며 유가 자체의 변동성으로 인해 원유 선물 직접 투자가 어려울 경우 에너지 업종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배 연구원은 다만 주식형 이티에프로 투자한다고 해서 위험성이 제거되는 것은 아니라며 추가 감산 합의나 수요 회복 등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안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유가의 높은 변동성은 지속될 수 있어 유가 방향성 투자는 여전히 위험성이 높다고 강조했습니다. 서울경제TV 이소연입니다.